네, 지금 내거 아닌 내거 같은 스타렉스가 들어왔습니다. 스타리아. 와, 어부바. 안녕하세요. 저기 앞에 굴다리가 조금 위험해갖고 이쪽으로 나와 있었어요. 혹시 몰라서. 와, 너무 커.
자, 스타리아 오밴입니다. 음, 오늘 지금 막 도착을 했고요. 이야. 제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집으로 가고 있어요. 이야, 이거 차가 엄청 넓네요. 엄청 넓어. 어쩌라고. 예, 안전띠 착용 안 했다고 경고음이 울리고 있어요. 일단 유튜브에서 시승 영상이라든가 이런 건 제가 한 번씩은 봤어요. 그러는데 뭐 서스펜션이 뭐 단단하네, 뭐 많이 승차감이 안 좋다고 하는데, 여기 보면 시골길 이거 시멘트 포장인데도 많이 안 좋아요. 이런 곳에서 승차감을 논하면 안 되겠죠. 야, 역시 이 새차 냄새 좋습니다. 예, 스타리아 오밴. 아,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. 원래 차량 계약하고 지금 뭐 반도체 대란인가요? 아무튼 그래서 인수하기까지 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텐데, 어, 다른 계약자분께서 일단 계약 파기한 차량을 일단 급하게 땡겨 왔어요. 이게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뭐랄까요, 너무 미래, 어, 미래적인 그런 디자인이라 할까요? 앞부분도 거의 보면은 뭐 하이브리드 카의 그 버금가는 음, 밋밋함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차량은 around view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. 여기 보시면 이 카메라가 있고, 오밴인데 글래스, 뒤에도 철판이 아닌 유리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전동이에요. 야, 차 정말 좋아졌어요. 대신에 가격도 많이 올랐다는 거. 자, 이 육중한 트렁크 문을 갖다가 전동으로 열어주고, 어, 오밴을 사셔가지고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하실 것 같으면 어, 물론 이제 중간에 격벽은 제거를 하시겠지만 그냥 이 차량 자체로 해서 구조 변경을 하지 않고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다가 어, 내가 캠핑을 좀 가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 바닥 길이가 좀 짧아요. 성인이 누워서 자기는 좀 짧아요, 공간이. 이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유리에도 안전바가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새 차량이니까 좋긴 좋아요. 내 차 아닌 내 차가, 내 차 같은 차. 발음도 잘 안되네. 날이 많이 춥습니다. 야, 스타리아. 트렁크 닫으실 때는 야, 전동으로. 내 거는 아닌데 내가 타면 내 거죠. 네. 야, 차 멋있습니다. 자, 이쪽은 뒷좌석이에요. 뒷좌석인데 어, 등받이가 각도 조절이 안 돼요. 이 격벽 때문에. 아, 이거 뭐 불편해서 장거리 타고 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뒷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슬라이드 방식이 아닙니다. 어, 엄청 무거워요. 그렇지만 부드럽다는 거. 차량 내부를 보시면 요즘 차들은 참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. 전자장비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좀 첨단화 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핸들에 많이 표시가 있어요. 어, 요즘 차량들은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어려워요. 야, 이 무드등, 아, 실내등. 일단 뭐 새 차라 좋은 것 같고, 이것도 이제 좀 많이 흔해지겠죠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. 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디자인이 좀 바뀌었다는 거, 음, 비싸다는 거. 참 돈이 좋아요.